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감독입니다. 12월 4일 주말입니다. 춥습니다. 겨울이라 당연히 춥지요. 그러나 관리형 낚시터는 아직 붕어가 나옵니다. 아마 12월 말까지는 먹이 활동을 할 겁니다. 지난 겨울에도 포천 초원 낚시터에서 향붕어 연구를 했는데 올겨울도 유심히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자연과 더불어 사는 동물의 습성은 파도 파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붕어 마음이라고 여기려니 뭔가 짚이는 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여하튼 열심히 환경의 변화를 기록하고 측정하고 통계를 내보겠습니다. 이곳은 포천보다 남쪽이라 약간의 변화가 또 있을지 놓치지 않고 지켜보겠습니다. 오늘은 주말입니다. 만고의 진리 하나, 주말엔 붕어가 잘 안 나온다. 아마 이건 모든 분들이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주말엔 사람들로 붐비고, 그래서 쿵쾅거리고, 또 그래서 소음과 진동으로 인해 붕어는 잔뜩 경계심을 갖는다. 그래서 활성도가 덜하다. 여기까지는 우리가 모두 아는 진실입니다. 그러나 다 맞는 것은 아닙니다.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거지요. 제 지낚세 카페 회원들이 주말에 많이 오시는데 일주일 내내 느나가 걸리다가 주말만 되면 입질이 끊기는 겁니다. 참 무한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주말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정말 저도 마찬가지로 꽝조사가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. 보시죠. 오늘 아마 처음으로 낚시를 해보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번 주말에는 우리 지낚세 회원들이 한 사람도 안 들어왔네요. <laughs> 자, 지금 여러분들은 제가 늘 하는 대로 폭풍집어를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. 뭐 똑같습니다. 너무 크게 달면 안 됩니다. 여러분 너무 크게 달지 말고 늘 하던 대로 이렇게 좀 탁구공만하게 요만하게 크게 달지 마시고 정확한 곳에 투척하는 게, 떨어졌습니다. 아이고 아까워라. 아니지, 거기 있는 애들도 먹어라. 지금 여기 뭐 아무도 낚시를 안 하는데 뭐가 시끄럽습니까? 그럴 분들도 계시는데, 아닙니다. 이 바로 뒤에가, 이 연결되어 있는 이 뒤에가 송어장입니다. 지금 한 100여 분이 와가지고 지금 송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 데크하고, 데크가 크게 커다란 항공모함처럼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요.
크게 달아서 이렇게 크게 달아서 정확한 곳에 가서 쭉 가서 퐁당. 지금 집어는 정확한 곳에 들어가는 게 관건입니다. 정확한 곳에. 정확한 곳에. 어이구, 이게 툭 건드렸네요. 툭 건드렸습니다. 물고기가 꽉 지나가다 건드린 겁니다. 편대에는 꽉꽉 뭉쳐서 이렇게 여러분 한쪽 바늘에만 이렇게 달면 됩니다. 편대에는 한쪽 바늘에만 달아서 이렇게 쭉 따라가 가지고 제자리에 퐁당. 집어가 이렇게 폭풍 집어를 약간 좀 크게 달기 때문에 정확한 곳에 놓지 않으면 낭패를 봅니다. 그건 안 하는 게 낫습니다. 아예. 자신이 없으면은 멀리 떨어지면 그 붕어가 그곳으로 모이겠죠. 그죠? 자신이 없으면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. 템포 낚시로 전환을 하는 게 낫습니다. 처음부터요. 폭풍 집어는 정확한 곳에 해야 된다. 우리 낙새가 태어난 지 한 3개월 반밖에 안 돼서 지금 완전히
야, 안 된다고 그랬지, 그거.
난리도 아닙니다, 이거. 그래서 너무 부산스러워서 어제 녹화할 때 너무 부산스러워서 지금 가둬놨습니다.
안 된다고 그랬어. 안 돼. 안 돼. 올라왔습니다. 와, 이거, 야, 너 때문에 놓쳤잖아.
<laughs>
아.
집어를 했고요. 본격적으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역시 싹쓰리텐2와 301로 들어갑니다. 왼쪽은 수수유를 쓰고요. 오른쪽 빨간색 낚임에는 수수유 편으로 들어갑니다. 붕어가 나올까요? <laughs> 주말인데. 집어는 맞췄고요. 템포 낚시는 그냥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. 아, 어제는 정말 너무 너무 추워서 떨었습니다. 옷을 얇게 입어서. <laughs> 오늘은 <laughs> 좀 심하게 입은 것 같습니다. 약간 덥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일기예보상으로는 오늘 맑고 또 화창하다고 그러는데 어째 해가 안 보입니다. 여기도 해가 바짝 저 찌에 바짝 이렇게 해가 비출 때 입질이 시작되거든요. 오늘 몇 분 안 계십니다. 신화식 씨도 없고 금배도 없고 태영이도 없고 준상이도 없고 용건이는 있으나 마나고 서중범 씨도 오늘 안 오네요. 오, 야야야야야야. 아하. 아, 입질이 왔습니다. <laughs> 자, 그렇다면 지금부터 템포를 좀 간격을 좀 약간씩 멀리 하면서 조금은 기다려보는 낚시를 하겠습니다. 입질이 왔습니다. 주말에 토요일날 입질이 왔습니다. 아, 바람이 조금씩 붑니다. 어제는요, 바람이 초속 한 5.8, 뭐 6m 이렇게 불었는데도 낚싯대를 들고 있기조차 힘들었는데 따박따박 나왔습니다. 네. 오늘은 아직 입질 한 번 받고. 오, 이거, 이야. 여러분. <laughs> 와. 내려가면서 그냥 거의 받아 먹었습니다. 토요일날, 어이구, 야. 토요일날 좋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찌가 내려가면서 다시 올라왔습니다. 다 안착되기도 전에. 아이고. 아, 야, 야, 오, 송어입니다. <laughs> 야, 송어도 올라왔네요. 저런 곳으로 데려다 줄게. 아이고, 와. <laughs> 오우, 야야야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아우, 아우.
아, 여러분, 송어 한번 보십시오. 이거는 냉수어종이라 절대로 손으로 잡으면 안 됩니다. 자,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. 송어입니다. 아, 송어. 송어. 자, 여러분, 송어입니다. 송어. 자, 이거 저쪽에다 갖다 놓아야 돼. 저쪽 탕에다가. 저항이 대단했습니다. 아, 종훈아, 네가 시킨 대로 좌대 청소 다 했는데 방 청소는 못하겠다. 여기 키는 없어, 예비키가. 아, 오늘 너무 춥다. 지금 영하 한 8도 되는데 이런 날은 좀 안 시켰으면 좋겠어. 입질 왔습니다. 아, 야, 여러분 이겁니다. 이야, 붕어가 틀림없습니다. 또 송어야? 아니 근데 붕어처럼 입질을 하지? 와, 요거 봐라. 오, 야야야야야. 주말엔 송어인가요? <laughs> 안 나오던 송어가 주말에 나옵니다. 이게 또 무슨 일입니까? 제 뒤에서는 송어 낚시를 많이 하거든요. <laughs> 어떻게 된 겁니까? 주말엔 송어. 아유, 벌써 두 마리째입니다. 이거 걸렸습니다. 종훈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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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도와줘. <laughs> 또 왔습니다. 수수유에서 입질이 왔습니다. 꿈뻑하네요. 저것도 송어면 참 <laughs> 주말엔 송어. <laughs> 아, 말이 나온 김에 송어에 대해서 잠깐 제가 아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송어는 냉수어종입니다. 맞죠? 냉수어종이라 겨울에만 살 수 있습니다. 이런 데서요. 이제 물론 이제 봄이 돼서 여름이 되면 수온이 올라가서 한 15도 이상이면 못 삽니다. 송어는 냉수어종이라 죽습니다. 그래서 흔히들 생각하기에 송어가 들어가는 낚시터가 여름에도 또 송어가 있지 않을까 이래서 기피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아닙니다. 송어는 한 마리도 없습니다. 왜냐하면 다 뺍니다. 다 빼야 되고 이 고수온기로 올라가면 송어들이 다 죽기 때문에 그 전에 다 뺍니다. 그래서 안심하시고 붕어 낚시를 즐기셔도 됩니다. 송어는 겨울에만 삽니다. 한국 같은 그런 환경에서는요. 냉수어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오, 이거 뭡니까? 어? 거침질의 원인은 엄청나게 많다. 오른쪽 스스유표는 한 목에 맞춰서 세 목을 내놓고 낚시를 하고 있고요. 왼쪽 스스유는 딸깍에 맞춰서 세 목을 내놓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좀 다소 무겁다면 무거운 채비겠죠. 오, 멋지게 올라왔는데 그게 없네. 희한하네. 어이가 없네. <laughs> 올라옵니다. 야, 이거 터졌어. 어이구, 야, 이거 뭐야? 자, 이제부터 본격적인 입질이 시작됩니다. 드디어 입질이 시작됩니다. 야, 음악 큐. 아이고, 야, 아하, 자, 악세. 아이고, 예쁜 붕어 하나 올라왔네요. 붕어입니다. 자, 예쁜 붕어 낚세. <laughs> 잘 가라. 왔습니다. 이야, 그냥 내려가 버립니다. <laughs> 이야, 자, 한 번은 올라오더니 한 번은 내려가네요. 붕어입니다. 붕어. 아, 붕어. 아, 낚세. 깨끗한 붕어가 나왔습니다. 깨끗한 붕어가. 자, 낚세. 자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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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자잔, 짠, 짠, 짠. 잘 가라. 동절기에는 어제도 낚시해봤지만 수수유보다는 수수유 편이 더 예민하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. 더 계속해서 수수유 편에만 붕어가 올라옵니다. 자, 아유, 이거는 없네요, 결국에는. 주말에 이 정도면 완전 말뚝은 아니지 않습니까? 우리가 아예 입질이 없을 때, 찌가 전혀 미동도 안 할 때 말뚝이라는 표현을 하는데, 이거는 말뚝이 아니죠. 그죠? 감히 이 정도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감히 주말에도 열심히 부지런히 하면 손맛을 볼 수 있다. 제가 좀 늦게 챘고 또 붕어가 걸려서 저 올라오는 거 보십시오. 이야, 이겁니다. 이거. 이야, 이거 보십시오. 이거. 아, 이거 보십시오. 아, 아이고, 지낚세 회원님들, 지난주 토요일에 와서 붕어 못 잡으신 분들 다들 메롱! 아, 메롱. <laughs> 아이고, 니 토요일 날 잘 나오기만. 자, 낚세. 오, 정말 예쁜 붕어네요. 와, 다 예쁘네. 깨끗하게 상처 없이 깨끗한 붕어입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아우, 낚세. 이거, 아까 뜨거운 물 벗었는데 벌써, 야, 날이 차가우니까, 어우, 금방 얼음장이 됐습니다. 자, 런웨이 한번 하겠습니다. 짠, 짠, 짠. 어휴. 자자자, 짠, 짠, 짠. 안. <laughs> 낚세. 아.
아, 지난주 오셔서 손맛을 못 보신 지낚세 회원 여러분들, 메롱. <laughs> 자, 분봉돌이 먼저 무거우니까 내려가고, 이렇게 찍어섰을 때 밑에 분할이 유동이 내려갈 때 한번 잡아당겨 주면서 채비 정렬을 시켜주고. 오늘 낚시하기 좋은 날이네요. 오전에는 좀 꾸물꾸물했었는데, 어우, 이제 뭐 싹 구름 다 걷혔네요. 파란 하늘입니다. 구름 한 점 없습니다. 그러고 나니까 붕어들이 입질이 활발합니다. 자, 막 분열하고 난리 났습니다. 편대에 입질을 조금씩 조금씩 합니다. 조금씩 조금씩 합니다. 올라옵니다. 어우, 야! 카메라 보다가, 어우. <laughs> 뷰파인더를 보다가, 어이구, 몸통 찍었습니다. 이럴 때나 몸통 찍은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벌써 손이 갔죠. <laughs> 싹쓰리텐2가 제 레시피대로 하면 물성이 좀 질어서 못 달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럴 땐 아주 작게, 아주 작게 달아가지고 계속 두 손가락으로 동그랗게 이렇게 계속 환처럼 계속 만들다가 달아보십시오. 안 떨어질 겁니다. 올라왔습니다. 야, 왜 그럴 때만 손 씻을 때, 이럴 때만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좀 더, 더, 더 올려, 더 올려. 더 올려, 더 올려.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. 편대에서도 입질이 왔습니다. 편대에서도요. 수수유는 내버려 두겠습니다. 저건 입질을 해서 이 앞쪽으로 끌어다 놓은 겁니다. 지금 달려있는 게 아닙니다. 올라옵니다. 야! 우와. <laughs> 야, 얘네들, 와, 얘네들 작전이 기가 막힙니다. 이 붕어. 완전히 성동격서네요. 오, 오, 센데, 유단자인데. 와.
와, 왼쪽 수수유를 집중하게 만들고 수수유 편으로 먹었다. <laughs> 야, 요놈 유단자인데, 야, 고수인데, 야, 이런 방법이 있었네. 주말이라고 또 트릭을 쓰는 거 아니냐, 또 편집을 그렇게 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간혹 있을 겁니다. <laughs> 대다수의 분들은 다 믿고요. 자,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. 12월 4일 토요일 맞죠? 보이죠? 맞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하면 얼마든지 손맛을 주말에도 볼 수 있다는 걸 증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